안녕하세요. 얼굴 지방 흡입을 연구하고 있는 강남더MC 원장 김창입니다. 안녕하세요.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
네, 원장님, 달걀 지방 흡입 리프팅이 뭔가요?
예, 달걀 지방 흡입 리프팅은 제가 개발한 걸로서 보통 기존의 어, 얼굴 지방 흡입이 있잖아요. 그러나 얼굴 지방 흡입은 피부 처짐이 될 수 있거나 나이가 먹은 분들, 피부가 얇은 분들, 또는 지방이 별로 없는 분들인데 얼굴이 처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지방 흡입을 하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어, 피부가 얇거나 처져 있는 분들 지방 흡입을 하게 되면 더 처질 수 있거나 울퉁불퉁돼요. 그리고 어, 젊은 분들은 피부 탄력이 있어서 괜찮은데 나이가 어느 정도 드신 분, 대개는 사십 대 이상이죠. 사십 대 이상인 분들은 지방을 흡입을 해버리면 피부가 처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개발한 달걀 지방 흡입 리프팅은 전 나이대에서 할 수 있고 남녀를 불문하고 할 수 있고요. 지방이 별로 없는 분들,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분들인데 다른 기존의 리프팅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초음파 리프팅이나 실 리프팅 이런 경우는 효과가 몇 주 내지 뭐 한두 달밖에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면 비용 대비 어, 효과가 단 시간 내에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지방흡입을 십오 년 정도 연구를 했는데 처지지 않게 얼굴 지방흡입을 하는 방법을 연구했어요. 이게 이제 달걀 지방흡입 리프팅인데, 일단 기존의 레이저, 뭐 다이오드 레이저나 엔디야그 레이저로 지방을 녹여서 흡입하는 건 있어요. 그런데 그게 레이저로 녹여서 흡입을 하면 얼마나 녹을지 모르잖아요. 지방 흡입은 내가 원하는 부위에서 어, 뺄 수 있는 양이 내가 측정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어, 레이저로 녹이고 흡입하는 경우는 지방이 너무 많이 녹아서 어, 딤플이 생기거나 어, 뭐 여러 가지 울퉁불퉁함 뭐 이런 게 생길 수 있는데, 지방 흡입을 레이저로 하지 않고 단순하게 차형 지방 흡입하는 것처럼 지방 흡입을 해요. 흡입을 하지 않고 리프팅을 하게 되면 올려짐, 즉 리프팅이 덜해요. 오래 가지도 못하고 무거우니까. 그래서, 어, 지방 흡입을 한 후에 레이저를 직접 절개 부위에 조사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세 가지 이 이유가 있어요. 첫째, 남은 지방을 레이저로 녹일 수 있죠. 그러나, 어, 저는 지방 흡입을 오래 했기 때문에 남은 양은 거의 없다고 봐요. 두 번째, 레이저를 하면서 콜라겐을 합성시켜서 얼굴을 쫀쫀하게 탱탱하게 만드는 거죠. 굉장히 그 감촉도 좋고, 어, 화장도 잘 받고 뭐 그렇잖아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액션인데, 지방층에 레이저를 조사하면 그 밑에 있는 근막층이 있어요. 거기에 열을 가하면 근막층을 쪼그라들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그 피부 밑에 있는 진피층이 있어요. 진피층도 쪼그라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지방층도 쪼그라들게 만들어서 skin contracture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열을 가해서 쪼그라드는 것은 반영구적으로 지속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이를 불문하고 칠십 대도 할 수 있고, 지방층이 없거나 윤곽 성형이나 양악, 양악 같은 경우도 피부가 남아요. 그 다음에 안면 거상을 하신 분이 처지는 경우도 반드시 처지거든요. 처지는 경우도 레이저 리프팅으로 얼마든지 할 수가 있죠. 자, 이분이 수술하시기 전에 육십 대셨어요. 육십 대였는데, 아, 수술하고 나서 육십 일 만에 어떻게 변하셨냐면 이렇게 변했어요. 육십 일 된 사진이에요. 한번 보세요. 이게 이제 심부볼 라인, 요 심부볼 라인, 마리오네트 주름, 팔자주름까지 리프팅이 되고, 입꼬리도 어느 정도 약간 웃는 것처럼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육십 대도 수술할 수 있고, 자, 이분은 수술하실 때 칠십 대셨어요. 자, 이분이 칠십 대셨는데 이분은 가장 큰 고민거리가 얼굴이 커요. 그리고 많은 심부볼부터 목주름까지 이렇게 늘어져 있잖아요. 이 목주름이 목에 한 겹, 두 겹, 세 겹 이렇게 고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전반적으로 리프팅이 되면서 목주름도 펴질 수 있잖아요. 이게 이제 구십 일 뒤의 사진인데 옆모습을 한번 보시면 목주름이 많이 펴진 걸 볼 수 있고, 심부볼이, 어, 계란만 하던 게 메추랄만큼, 어, 줄어들 수 있죠. 자, 정면 모습도 이분이 구십 일 되셨는데도 얼굴이 많이 적어지셨죠. 어, 얼굴이 많이 적어지고, 이분이 이제 동네에서 보실 때 왜 살 빠졌냐고, 살이 너무 많이 적어, 빠졌다고 이렇게, 에, 생각들을 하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달걀 지흡 리프팅은 전 연령대, 그 다음에 그 전에 수술을 뭐 했는지 상관이 없고 지방이 거의 없어도 리프팅이 가능한, 어, 시술 방법이에요.